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부의 낙화유수입니다. 조금 전에 그 덴드로비움에 대한 서양난의 개화된 모습을 이제 여러분들한테 영상으로 올렸고요. 이것은 팔레노포시스라는 또 다른 서양난의 일종이며 아주 다양한 색상을 갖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지금 한참 개화가 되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개화된 모습을 저 혼자 보기에는 <laughs> 아까워서 이렇게 방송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쉽게 해서 이제 나비 같아 해가지고 호접난이라고도 하고요. 서양의 이제 용어로는 이제 이게 이제 팔레노포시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난초의 아까 말씀드린 특징은 바로 제가 이제 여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바로 꽃 중앙에 이게 설이라고 합니다. 혀가 있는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 꽃인가 아닌가 우리가 난초에 구분할 때 있습니다. 잎무늬는 이렇게 이제 두툼하니 물을 많이 평시에 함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자생지가 열대지방 그런 데서 우기와 건기를 거쳐 가지고 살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물을 우기에 많이 함유하고 있어 가지고 물을 주실 때 관리하실 때 물을 많이 주시면 절대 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 팔레노포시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옆에 또한 팔레노포시스가 또 하나가 피어 있어요. 색상이 틀리죠. 얘들은 주로 이제 번식을 실생 번식으로 많이 합니다. 실생 번식이란 뭐냐면 난초가 이제 꽃을 피고 지면 씨가 맺히잖아요. 그 씨를 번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양한 색감의 꽃이 핀답니다. 자, 이게 바로 팔레노포시스, 우리가 쉽게 호접난이라고도 합니다. 이거 참 멋있네요. 똑같이 난초는 바로 이렇게 설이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난초의 특징입니다. 감사합니다. 그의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 낙화유수였습니다.